할렐루야! <laughs> 야, 지금 여러분 이 얼굴이 말이죠. 이 첫째 날 얼굴 맞아요? <laughs> 야, 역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자, 이제 폐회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이 걱정이 하나 있어요. 벌써 목사님이 24년 동안 이제 어린이 캠프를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무리 변화되고 또 기도도 잘하고 이런저런 목표를 세우고 그래도 이제 당장 이제 집에 돌아가잖아요. 집에 돌아가면 여기에서 있던 그 환경과 달라요. 그리고 우리를 계속 괴롭혀 왔던 사마귀. 사마귀 해석해 주세요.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아, 좋아요. 여러분 여기까지 아는 것만 해도 대단해요. 이 사마귀가 다시 한번 와서 툭 쳐보거든요. 그 처음 칠 때 완강하게 거절해야 해요. 아멘. 너 어딜 또 왔어? 꺼져! 까불고 있어. 어딜 나보고 욕하라 그래. 난 상속자란 말이야. 어딜 나보고 주일날 결석하라 그래. 이 바보 같은 녀석이. 꺼지란 말이야! 내가 뭐 아담과 하와처럼 속아 넘어갈 줄 알아? 의씨? <laughs> 아멘! 의씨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의씨. <laughs> 아, 예수님? 시작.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물러가니까 시작. 예수님? 예. 주여 도와주소서. 시작. 주여 도와주소서. 어딜 까불고 있어? 주여 겁도 없이 까불고 있습니다. 하고 이겨야 돼. 아멘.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내려가서 멋지게 살까 하는 내용을 말씀으로 우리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설교 제목 큰 소리로 세 번 시작. 상속자의 특권, 상속자의 특권, 상속자의 특권, 상속자의 특권 5가지를 여러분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내려가서 이 5가지만 잘하면 하나님의 상속을 누린다 이거야. 아멘.
어렵지 않아요. <laughs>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겁나 쉬워요. <laughs> 자, 하나님 말씀 우리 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창세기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자, 노아라는 분이 계셨는데 구약시대의 인물인데 놀라지 말아요. 이 세상이 한번 끝난 적이 있단 말이야. 이 세상을 끝날 때, 그리고 고마워, 홍수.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멸망시켰어요. 그때 유일하게, 놀라지 말아요. 유일하게 사람들이 너무너무 죄를 많이 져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끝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보니까 의인이 있더라 이거야. 놀라지도 않아. 아, 다시 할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를 져서 이제 정말 장난 아니게 죄를 짓고 사는데 의인이 있더라 이거야. 야, 자, 의인은 성경에서 지금 뭐라고 설명해 주냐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시작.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면 의인이 되는 거야. 구약시대 때는. 구약시대 때는. 근데 여러분 지금은 더 쉬워. 왜? 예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 주셨어. 아멘. 그래서 목사님 축구로 설명드릴게요. 옛날에 우리 한국 축구가 유럽팀만 만나면 경기장에 딱 들었을 때 선수들이 그랬대. 그 유상철 선수 얘기를 들어보면 경기장에 딱 들어갈 때, 아유, 오늘은 몇 대 빵으로 질까. <laughs> 얘들아, 경기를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몇 대 빵으로 질까를 걱정하면서 뛰니까 경기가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 여러분 지금은 유럽팀을 만나면 이깁니까, 집니까? 놀라지 말아요. 독일팀도 이겨버렸어. 독일팀도.
아시안게임에서 이겼어요.
야, 어깨 펴봐. 큰 소리로 따라합니다. 내가 이제 그럴 것입니다. 나는 지지 않습니다. 아멘. 이게 자존감을 바꿔야 되는 거야, 자존감. 요즘 학교에서도 유명한 단어가 이 자존감이라는 단어야. 어깨 펴봐. 자기 스스로 자기에 대한 인식을 멋지게 가지는 거야. 우리는 상속자라는 거야. 얘들아, 하나님의 것을 다 가지고 있는데 기죽을 게 있어 없어? 말해줘. 이제 그렇게 사는 거야. 아멘? 자, 그래서 이 노아의 일대기를 잠깐 보겠어. 자, 우선 세 가지를 확인해 볼게, 얘들아. 큰 소리로 말해줘. 나는 거듭났는가?
아, 좋아요. 성령을 받았는가? 아, 좋아요. 세 번. 상속자가 되었는가? 좋아요. 목소리가 약해. 다시 한번 크게 물을 거예요. 1번부터. 거듭났습니까? 성령을 받았습니까? 상속자가 되었습니까? 얼굴을 딱 펴고 가장 행복한 얼굴 표정을 유지해. 집에 가면 엄마 아빠가 놀랄 만큼, 야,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네. I'm happy. 저는 행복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말해줘야 돼. 이렇게만 말해줘. 얘들아, 따라해보겠어? 어머니. <laughs> 야, 엄마가 놀랄 거야. 아버님. 그대로 따라하세요. 더 크게. 어머님. 아버님. 여기 잠깐 앉으시죠. 그동안 저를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얘들아, 용돈이 달라질 거야. <laughs> 어깨 펴고, 자, 엄마 아빠에게 정말 소중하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엄마 아빠가 없는 분도 있고 그렇잖아요. 요즘 세상이 너무 험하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붙잡고 여러분이 더 그런 친구일수록 더 강하게 강건하게 살아야 돼. 알겠죠? 아멘. 자, 그럼 조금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어요. 자, 예수님의 의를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으로도 의인이 됐고 노아의 가족을 건져줬는데, 목사님이 그 스토리를 자세하게 그림을 보면서 알려줄 거예요. 오늘 정리해버려요. 자, 두 손 무릎하고 허리를 쫙 펴봐요. 예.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이걸 똑바로 알아야 돼. 여러분, 좋은 일을 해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의인이라 하나님께서 칭해 주는 거예요. 칭해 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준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신학적 교리에서는 칭의라 그래. 따라한다. 나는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예수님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거야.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읽어보겠어요. 시작. 의인만이 천국에 갈 수 있고 구원을 받는다. 아멘. 구원 문제에 흔들리면 안 돼. 내가 구원받았다는 부분에 대해서 흔들리니까 자꾸 이단이 공격하는 거야.
이단이 공격하면 난 예수님 믿어요. 저리 가세요. 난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 내 안에 계시단 말이에요. 아멘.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단들은 이렇게 리스트를 갖고 있거든. 리스트를 이 집에는 절대 오면 안 되구나. X 이렇게 친단 말이야. <laughs> X. 어? 이 집에는 조금 몇 번 오면 넘어갈 것 같다 그러면 삼각형 이렇게 쓴단 말이야. 어? 삼각형으로 가면 안 돼. 무조건 X로 가야 돼. 아멘. 자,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어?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빨리 말해주세요. 시작. 자, 로마서 1장 17절 읽어보겠어요. 큰 소리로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깨 딱 펴고 따라합니다. 나는 의인, 나는 상속자. 아멘. 믿습니까? 이거 흔들리면 안 돼. 이거 흔들리면 사탄이 자꾸 공격한다니까. 자, 보세요. 놀라지 말아요. 예. 론 와이어트가 터키에서 노아의 방주의 모습을 발견해버렸어. 점점 성경에 있던 사건들이 과학자나 특별한 사람들을 통해서 발굴되고 있죠. 읽어보겠어요. 시작. 노아의 방주가 터키 산악지대에서 공식적으로 발견되었다. 론 와이어트가 발견한 거야. 이 노아의 형상, 노아의 방주의 모양을 가지고 있죠. 자, 유일하게 이 세상이 처음 망할 때 아담의 10대 손이며 셋의 후손인 라멕의 아들 노아 500세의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어. 몇 세? 500세. 그러니까 이때는 자연 환경이 969세까지 살 수 있는 환경이야. 그냥 물만 먹어도 너무 깨끗한 거지. 지금 이제 공기도 자연도 오염됐기 때문에 이렇잖아. 그러니까 이때 이것이 망가진 것이 원래의 하나님 만들었던 이 자연계가 망가진 것이 노아의 홍수로 망가지는 거야. 근데 이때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을 살려줬다 이거야. 그럼 우리도 지금 이 세상에 망할 때 살아나야 될 거 아니야. 아멘. 이단의 공격이 뭐예요? 당신 천국 갈 수 있냐? 너 그렇게 믿어서 안 된다. 우리한테 오면 넌 산다. 이거 아니야. 어? 어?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어? 자, 그럼 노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보겠어요. 창세기 6장 8절에 하나님의 택함과 은총을 받았대. 우리도 캠프 와서 은혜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택함과 은총을 우리도 받은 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 자, 읽어보겠어요. 홍수 전 에녹과 노아만이 의롭고 정직한 자. 두 사람은 누구와 동행했다? 야, 홍수 전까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인물이 있는데 첫 번째 누구야? 에녹. 두 번째 누구야? 노아. 야, 이런 캠프에 오니까 이런 아주 멋진 말도 여러분 들어요. 멋있어요. 어? 자, 그러면 하나님의 홍수 심판은 매우 공정했고 땅의 죄악 때문에 이 세상을 멸하게 되는데 창세기 6장 13절이야. 자, 읽어보겠어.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노아는 지금 무엇을 짓기 시작합니까? 방주를 짓기 시작합니다. 이 방주가 지금의 교회인 거야. 이 사람들이 교회로 와야지. 3월 달부터 여러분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그리고 이번 부활절 4월 21일이 부활절이에요. 부활절 때 올해 전도할 친구들을 몇 명을 작정하냐면 VIP 몇 명을 작정해요? 3명. 세계로 끝난 교회 몇 명? 늘기쁨 교회 몇 명? 조양교회 몇 명? 진성교회 몇 명? 주님의 교회 몇 명? 자, 오른손 딱 펴면서 말하겠어요. 몇 명? 몇 명? 손 안 편 사람 2명 있어. 3명을 여러분 전도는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좋은 건 저절로 입 벌려 자랑하게 되죠. 여러분도 좋은 곳이 있다면 친구를 따라 저절로 가죠. 맛집에도 엄마 아빠랑 얘기해서 가죠. 교회가 맛집보다 더 귀한 거야. 교회는 구원의 방주야. 아멘. 지금 점점 세상이 끝날 날이 가까워 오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읽어보겠어요. 시작. 노아의 가족들 8 식구는 방주에 들어갔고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됨. 여기는 여러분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된 사람이에요. 응? 응? 그런 자존감을 갖고 있어야 돼. 자, 그럼 목사님 이제 요 내용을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집중하면 되겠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 뭐가 가득 찼어요? 죄가 너무 가득 찬 거야. 죄 때문에 자기의 재능도 다 펼치지 못하고 사람들이 악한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그리고 자기의 재능을 던져버리고 병에 들고, 이번에 나왔던 어떤 영화도 그렇잖아. 그 4옥타브를 넘나드는 목소리를 갖고 있으면 뭐해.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45세의 젊은 나이로 에이즈에 걸려 죽잖아. 정신 바짝 차려요, 여러분. 어? 야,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이상한 줄 압니까? 에이즈 약이 10년 전에만 개발됐으면 그 사람이 살았을 텐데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나는 이렇게 반증해요. 에이즈 안 동성애 안 했으면 에이즈 안 걸리지. 그렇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 댓글 딱 쓰려다 말았어. 어? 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에이즈 약이 10년만 더, 그러니까 그 가수가 10년만 더 살았으면 그 치료약의 혜택을 봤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우리가 똑바로 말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동성애를 안 했으면 에이즈에 안 걸리는 거지. 목사님 말이 맞아요, 틀려요? 동성애를 했으니까 그렇지. 그 영화를 보면 남자가 공연 끝나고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와서 이렇게 뽀뽀하려고 그래요. 그때 그냥 죽통을 날려서 되잖아. 어? 어? 야, 너 미쳤어, 너? 어? 어? 어딜 주둥아리를 대고 있어? 어? 아갈머리를 확. <laughs> 그래, 안 그래? 여러분, 어깨 펴봐요. 정신 바짝 차려, 지금. 사탄이 다 유혹할 때 이 아갈머리를 확 어디에다가 아갈머리를 대고 있어? 확. 그게 날렸어야 돼. 근데 그게 머리에 계속 남았단 말이야. 그래서 사랑하는 애인이 있었어. 그래서 여러분 놀라지 말아요. 마지막으로 그가 죽을 때 유산을 누구한테 주는 줄 압니까? 그 동성애 남자에게 안 줘요. 자기 원래 그 첫사랑 이미 결혼을 했잖아? 그 여인에게 모든 걸 남겨요. 지금 영국에서 그 사람이 10대 부자야. 그 부인이 지금도 저작권료 계속 한 달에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오겠어. 그럼 뭘 얘기하는 거야? 그 가수는 끝까지, 끝까지. 예? 나중에는 후회했다는 거지. 아, 내가 왜 바보처럼 동성애를 했지? 아우, 저 새끼 때문에. 그 병상에서 계속 지켜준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 때 유산 안 줬다니까. 자기 전문 요리사에게 줬던 유산만 줬어. 그 금액만 줬어. 400억을 누구에게 줬냐? 원래 그 여자친구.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나의 사랑하는 연인은 그 여자 하나뿐이었다. 딱 이게 말하잖아.
우리의 사랑은 예수님이에요. 아멘. 죄악이 유혹이 올 때 한 방에 빡 날려버려. 한 방에. 아멘. 그래야 우리가 상속자로 살게 되는 거야. 아멘. 자, 보세요. 세상이 이렇게 악이 가득 찼어. 그렇지만 읽어보겠어요. 시작. 노아에게는 하나님을 잘 믿는 뭐가 있었어? 여러분 믿음만 있으면 돼요. 누구를 잘 믿는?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 갑자기 놀라운 일이 생긴다니까. 자, 봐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야, 커다란 배를 만들어라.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해야겠구나. 그런데 노아가 뭐라고 말해? 시작. 예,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할게요. 그래서 산에서 방주를 만든 거야. 사람들이 막 비웃잖아. 배를 산에서 만들다니 막 비웃잖아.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자, 방주를 멋있게 지었어요. 뚝딱뚝딱 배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셈과 함과 야벳들에게 같이 지으면서 동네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를 욕하고 놀리는 것이 마음이 아팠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불쌍했죠. 그 여덟 식구는 모두 힘을 합해서 방주 짓는 일에 힘을 쓴 거야. 여러분 이제 집으로 내려가면 우리가 방주 짓는 일에 힘을 써야 돼. 즉 예수님을 잘 믿는 일에 힘을 써야 돼. 우리에게 유혹이 올 때, 거짓말할 때, 에? 우리가 이상한 영상을 보고 싶을 때 한 방에 날려버려. 한 방에. 아멘. 주일날 결석하고 싶을 때 한 방에 날려버려. 한 방에. 한 번 결석하면 또 결석하고 싶어. 세 번, 네 번 결석하잖아. 그럼 두 달, 석 달 지나가면 교회 나오고 싶은 마음이 싹 없어져. 왜? 완전히 사탄에 잠식당하니까. 어깨 펴고 우리 이제 당당하게 살아야 해요. 아멘. 자, 봐봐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방주에 동물들이 들어가는 것을 보고서 무시했어요. 여러분 같으면 놀라겠죠. 아니, 동물들이 어떻게 암수 한 쌍씩 저렇게 들어가냐? 야, 정말인가 봐. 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우리 가자 가자. 노아 할아버지, 저도 태워주면 안 돼요? 그러면 아니, 늦었어요. 타지 마세요. 그랬겠어? 어서 오라 그러겠어. 근데 사람들이 짐승들과 새와 심지어 뱀들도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노아의 방주에 짐승들이 들어가는 거, 여러분 왜 방주라 그런지 알아요? 방이 많아서 방주예요. <laughs> 모든 방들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그것을 보고서라도 야야 신기하다. 야, 짐승들 사슴 봤어? 사슴 봤어? 노루 봤어? 노루 봤어? 야, 정말 악어도 들어가. 악어도, 악어도. 야, 이상하다. 야, 진짜 세상이 끝나나 봐. 여보게, 우리 모두 일 멈추고 빨리 가세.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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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래야 되잖아. 근데 그걸 보고도 사람들이 다 무시했어요. 왜? 죄에 취했기 때문에.
그래서 죽게 된 거 아니야? 읽어보겠어요. 시작. 하지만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닫아버리셨기 때문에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없었어요. 자, 이제 방주에 문을 딱 닫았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와서 막 문을 닫라 그래. 이미 문을 닫았는데. 그때 못 열어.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도 기회가 있는 거예요. 기회가 지나면 나중에 믿을래도 믿을 수 없어요. 읽어보겠어요. 시작. 노아와 그 가족들만이 방주에서 살아남았고 방주는 두둥실 떠내려갔어요. 할렐루야. 40일 동안. 40일 동안 비가 내리고 그리고 샘이 터졌다 그래. 샘이. 그러니까 위 아래에서 물이 올라온 거지. 그래서 세상 완전히 모든 산들이 다 잠긴 거지. 큰 소리로 시작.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십자가의 구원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상속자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시작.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쉐마에서도 신명기 6장 4절에서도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은 한 분밖에 없다. 그러나 다원주의나 포스트 모더니즘들은 뭐라 그래요? 세상 모든 종교의 끝은 구원이 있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구원은 오직, 천국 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요. 아멘. 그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계시니까 얼마나 좋아. 어제 여러분 기도하는 거 어마어마하더라. 야. 이제 내려가서 하는 거야. 아멘. 내려가서 계속 하는 거야. 이제 설교 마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상속자의 특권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1번 시작. 주일 성수. 2번, 3번 기도 찬양 말씀 생활. 4번, 5번. 자, 하나하나 설명하고 마칠게요. 주일 예배는, 주일 성수는 뭐예요? 주일날은 무조건 예배부터 드리는 거야. 그날을 거룩하게 보내는 거야. 아멘. 예. 여러분 1시간 예배 드리지만 저기 당진에 가면 동일교회가 있어요. 요즘 뜨는 교회인데 이 교회는 애들이 2,000명이 넘어요. 근데 이 교회 아이들은 9시에 가서 10시까지 어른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10시 20분부터 12시까지 1시간 40분 동안 성경 공부를 해요. 그리고 점심 먹고 집으로 돌아가요.
여러분은 달랑 1시간 하잖아요. 그러니까 1시간도 떠들지 말고 집중해서 선생님, 전도사님 말씀 들으면서 1시간 동안 잘 들어야 우리도 우리 믿음을 지킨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11조. 이번 세뱃돈 받고 얘들아 어깨 펴봐. 이번 세뱃돈 받고 11조 한 사람 손 들어봐. 11조. 11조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 내려봐. 11조 뭔지 모르는 사람 있어? 자기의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용돈을 10만 원 받았어. 10분의 1이 얼마야? 10,000원. 그 10,000원은 하나님 거야. 나머지 9만 원도 하나님 거지. 그런데 하나님 거라고 표시하는 게 10,000원이야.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돈을 붙여줘. 아멘. 계속 하나님께서 물질을 지켜줘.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단단하게 살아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하나님께 11조를 드려요. 11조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지 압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의 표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하고 상속을 하게 하는 거죠. 아멘. 그 다음에 기도, 찬양, 말씀 생활 알죠? 여러분 아침에 기도했어요? 일어나서? 손 들어봐. 내려. 잘했어. 어제 잠잘 때 기도한 사람. 내려. 얘들 잠잘 때는 목사님이 하도 얘기해서 이제 많이 하는데 얘들 아침에도 하는 거야. 아침에 일어나서 베개를 놓고 무릎 꿇고 하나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원수마귀 사탄마귀 틈타지 못하게 해주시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게 해주세요. 학교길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 밥 줘! 하는 거예요. 아멘. 잠잘 때는 하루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매일매일 일기를 썼대잖아. 오케이, 펴고. 찬양 하나씩이요. 꿈은 큰 꿈을 꾸어. 예배는 무조건 우등생이야. 예배는 우등생 될 수 있지. 아멘. 예배 우등생 되면 공부도 우등생 돼. 자, 우리 이제 일어나서 기도하고 마칠까요? 결단합시다. 일어나겠어. 두 손을 들어. 따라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결단합니다.